알아!
응?
갇혔어. 뭐 어떻게든 저기
따라.
얘들아, 뭐야?
해달아!
<clears throat>
뭐야, 야!
많은 일이 있었어. 아! 해달아!
해달아! 아이고야.
<laughs>
왜 너네들만 같이 다니냐고!
안 들린다, 야.
우와, 어떻게 판때기?
판때기?
와, 가자! 달아, 또 너야.
갑자기 지금까지 안 되다가 왜 갑자기 나 혼자 가니까는!
아.
게임 이름 자체가 미로라는 뜻이라서.
이거 어떻게 읽어? labyrinthine? 틴?
Labyrinth라고 읽으면 돼요. Labyrinth.
아니, 새까망 씨, 신축 안 받으세요?
TH, 네. 아, 말씀을 하시지.
<laughs> 얼탱이가 없으시네.
<laughs>
그 왼쪽에 있는 거 세 번째 사람 모양의 위에 톱니바퀴 누르시고 그 넘기는 거 있거든요.
네.
화살표.
네.
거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역기가 좀 한정적이어가지고
남은 게 다 남자 캐릭터인데 괜찮은 건가요?
저도 남게 하죠 뭐.
저는 좀 뭐, 아!
그거
나 이거 마음에 안
해달이랑
하세요 그러면.
드는데?
겹쳤어!
아, 그거 하세요. 제가 털 수북한 남자 할 테니까는.
잘 어울린다!
예. 잘 어울린다! 예쁘다!
우후, 감사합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진짜 무서운데 저랑 꼭 같이 다녀요. 우리 손전등 같은 거 안 챙겨요?
여기 뭐가 있어요? 읽기.
손전등 안 챙겨요?
바보 같은 유령들을 설치하면서.
일단 제가 책을 얻었습니다.
저도요!
저도요.
아마 필요. 이거 린치도 이거 얻을 수가 없네.
일단 가자.
가보자. 와, 여긴 캠핑 온 것 같다.
시프트가 뛰는 건가?
근데 이거 스태미너 있나요?
얀피가 개무섭다 약간. 숨을 수 있냐고요?
스태미너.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닐까, 얘들아?
가자. 아, 가자.
가자. 깜짝이야.
아이, 개 같은 거.
괴물, 괴물, 괴물.
어디?
괴물은 어떻게 처치해?
왜 공격을 안 해?
공격했으면 좋겠어?
그건 아닌데 이상하잖아.
그러면 좋지. 일방적이지 않잖아.
까망이 왼손의 법칙이라길래,
먼저 가.
따라가야 되나?
Take a break. 쉬라는데요?
혹시 영원한 쉼을 말하는 건가?
Maze survival guide가 있는데?
꿈속에서 돌아다니는 누군가에게 무서워 어떨까요? 그냥 그러지 말까요? 고맙습니다.
번역 무슨 일인데?
소리야. 그게.
이렇게 읽어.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읽어볼게.
To around in the dark.
To whoever is running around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누군가 뛰어다닌대. Creepy가 뭐지? Creepy가 뭘까?
Creepy? 이름 아닐까?
이름은 아니고 <laughs> 뜻이 이름이 creepy면
약간 징그럽다.
나 여기 뭐 있다.
귀엽다. 어!
까망아, 이거 해석해줘.
I know. 나는 알아. I was told not to enter this. 대충 들어가면 위험한 걸 아는데 들어가야만 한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여기서 무슨 소문이 있는지 알고 싶대. 제가 들은 소문은 분명히 뭐 진실이 있을 거다?
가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가야 되지 않아, 우리?
이거 오늘
그치, 우린 가야지.
가자.
썸네일이다.
얘들아, 얘들아, 그 남자는 눈이 보이지 않나 봐. 여기로 오면 조심하래. 근데 소리를 듣나 봐.
아, 소리 내면 안 되네, 그러면?
어?
누가 죽었어? 얀삐야?
오늘은 튜토리얼을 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잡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예.
내가 가는 길이 길이 맞는지.
얘들아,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떨어져서 다 똑같아 보여.
아, 진짜.
살릴 수 있어. 가만히 있어봐.
누구야 이거? 어?
아니, 우리 거기 왔던 곳이잖아.
왔던 것이네.
아,
이거 열렸다.
이거 돌릴 수 있다, 이제.
떨어졌어, 바닥에.
EQUINO.
어떻게 알아?
봤으니까, 석상에서.
아, 그거 됐다.
아, 얘들아.
저기 문 열린 소리 났다.
제가 뭘 들었죠?
여기 문 열렸다!
어! 뭐야, 깜짝아. 아, 튕긴 줄 알고 좋아할 뻔했네.
근데 얘들아?
아, 근데 아까 그 남자도 또 나와? 이제 안.
그런가?
챕터별로 다른 괴물이 있는 걸로 알아.
맞아, 맞아.
듣던 중 너무 반갑지 않은 소리예요. 고마워요.
일단 소리는 낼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해요.
그니까.
그니까 소리를 낼 수 있는 걸 감사해요. 아, 나 아까 또 되게 자주 나왔었는데 또 자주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무서워!
소리가.
야! 달아!
응?
뒤에 갇혔어. 뒤에 닫혔어, 미로가.
다쳤다고?
어, 미로가 다쳤다고?
어.
혜달이는?
딸이는?
뭐 어떻게든 저기 있다.
혜달아.
얘들아, 뭐야?
해달아!
해달아!
뭐야, 야!
<laughs> 해달아!
<laughs>
그렇게 됐어.
진짜 뭐야?
대박!
집중해서 따라왔었어야지.
아니, 갑자기 무서운 브금 나온다고!
해달아!
얘들아! 얘들아, 도와줘.
오케이.
어, 도망, 도망, 도망.
오른쪽. 미친놈, 미친놈.
여기 있다! 뒤돌아!
아! 얘들아! 아! 쫓아오다!
기행종, 기행종, 기행종. 강다다! 부탁해.
아!
어, 뭐야. 이거 근데 후레쉬가 답인데? 얘들아?
아! 이게
근데 애들이 와야 뭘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시작하고 다음은 오른쪽? 어!
순서를 틀리면 재설정이 된대.
돌렸어. 불 켜졌다.
중앙에는 이 구를 가리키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일단 두 번째 건 켜졌는데 그 다음에 뭐 안 써있어? 오!
괴물이 혹시 여기도 오나? 온다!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 미친놈!
그건 나도 모르겠어. 아, 아빠. 아, 망하라 일단 생겼어.
죄송해요! 아, 미친놈아! 여기 또 어디야! 아, 미친놈아! 많은 일이 있었어. 아,
해달아! 아이고야.
왜 너네들만 같이 다니냐고!
안 들린다, 야.
우와, 어떡해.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긴 하다.
우리가 돌아서 가볼게, 한번.
글로 와봐.
이게 들려?
우리 알겠다. 아, 해달아!
여기 있다. 만날 수 있네.
봐봐.
아, 별거 아니네. 그 표식.
너의 마음.
판때기.
판때기?
판때기?
그죠? 달아, 또 너야.
왜 갑자기 지금까지 안 되다가 왜 갑자기 나 혼자 가니까는.
할 겨를이 없어, 얘들아. 얼른 뛰어. 빨리 와, 빨리 와.
아,
어휴, 죽여야겠다, 야.
얘들아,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어디? 강단아?
다나?
다나?
먹방 당하고 있어?
야, 다니 <laughs> 귀여운다. 어떡하지, 저거?
아, 야, 나 죽어.
근데 살려주고 싶은데 네 위에 있어. 근데 너 죽으면 거기서 살아.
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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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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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죽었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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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잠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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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얀삐 레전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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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살리네. 어?
어, 해달이다.
해달아.
아, 무슨 돼지 새끼가 있어, 여기에.
해달아.
돼지가 있다고?
개미?
돼지?
아, 잠깐. <laughs> 아니, 왜 쳐다보고 있나 했네. 쫓게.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어떡해? 집이 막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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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예요? <laughs>
이거든.
얘들아, 얘들아. 밑에 있어.
저 아래.
나 양각 맞아가지고 빙빙 돌다 왔어. 저 안에 해골이랑 돼지 다 있어.
가자. 어? 예?
아, 해달아, 돼지 왔다, 돼지 왔다.
밖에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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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 개노다.
달려?
아! 아! 미친놈아! 아! 여기를 어떻게 가나?
여기까지 하자.
가자! 즐거웠습니다.